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십오 년 경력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자이언트 스텝 구 점 구일 퍼센트에 삼백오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줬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자이언트 스텝 보시겠습니다. 자, 자이언트 스텝은 영화, 드라마, 컨텐츠, 시각 특수효과 전문 업체고요. 국내에서는 메타버스 관련 수혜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시를 보시면요. 자, 유상증자 후에 바로 무상증자를 추진했는데요. 바로 오늘이 무상증자의 권리락 가격 조정의 날이었고요. 자, 유상증자로 인한 주식 가치의 희석을 오늘 바로 무상증자로 주주들의 불만을 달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권리락, 즉 주가 조정 후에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게 느껴지기 때문에요. 자, 급등이 나올 확률이 아주 높은데요. 수정 주가를 풀고 차트를 다시 보시면 가격대가 십사만 원에서 칠만 원대로 내려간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 조정 기간 후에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시초가 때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자이언트 스텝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십이월엔 산타랠리 주도주가 형성되어 보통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성이 큰 종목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 십이월 백 퍼센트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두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주도주라고만 보내주시면요. 목표가랑 대응 전략까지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매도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상담드리고 있으니까요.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채널 블룸버그 주식티비 오셔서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아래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십이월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두 종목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디슨EV 드디어 해냈습니다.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결국에는 오십일억 원을 깎으면서 쌍용차 인수 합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금일 주가가 상한가를 가게 됐는데요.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렇죠. 영상에서 저번 주 영상에서 무조건 에디슨EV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목표가 제시와 함께 시나리오를 공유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뭐였나요? 그렇죠. 큰 하락을 맞았기 때문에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 쌍용차 인수가 자, 엎어지더라도 자, 엎어지더라도 생산시설이나 인프라를 그대로 갖고 와서 에디슨 이브이의 전기차 기술을 도입을 하면은 충분히 쌍용차 기술을 활용한 자, 에디슨 이브이의 저가, 저가 인수와 마찬가지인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세 번째, 제가 말씀드렸죠. 백오십오억, 이게 설마 없어서, 없어서 에디슨 이브이가 쌍용차 인수를 포기할까요? 라고 했을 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리고 반대로 쌍용차 쪽, 한영 이와이 쪽에서도 자, 백오십억 때문에 제가 인수 협상을 포기할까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결국에는 어떻게 했다? 아니고 금일 기사와 함께 합의가 되었다라는 자, 뉴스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자, 아래 번호 숫자 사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에디슨 이브이라고 자, 보내주신 분이랑 숫자 사 보내주신 분들, 제가 에디슨EV 매매 시나리오랑 분석자료 드렸고요. 자, 이걸 받으신 분, 자, 어느 정도 수익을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문자로 감사하다는 메시지, 자, 계속 계속 받고 있는데요. 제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상한 유튜버 보시지 마시고요. 제 영상 보시면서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바로 최강진 전문가의 자, 빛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빛이 돼서 여러분들을 길로 자, 하나 둘씩 자, 이렇게 인도를, 자, 수익을 위한 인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강진이 빛을 이렇게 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기준으로도 업데이트된 매매 시나리오랑 자, 분석 자료 계속해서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사랑 자, 에디슨 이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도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기사를 좀 더 살펴보면요. 자, 이제는 에디슨 모터스는 매각 주관사 이와이 한영 측이 요구한 오십일억 삭감을 받아들였다, 받아들였다 얘기가 나오고요. 자, 이제 삼천백억 원에서 삼천사십팔억, 오십일억을 낮춘 가격으로 자, 조정을 받아들였고요. 자, 이제 십 퍼센트 인수대금의 십 퍼센트인 가계약을 납부하고 본계약을 체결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바로 법원에 회생계획안을 제출을 해야 되고요. 자, 관계인 집회를 통해서 채권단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얻으면요, 결국에는 인수가 완료가 되는 자, 그러한 프로세스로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서 변수가 바로 뭐냐면, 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에서 네 번이나 자, 이러한 회생 계획안이 연기가 됐기 때문에 자, 삼월 일일까지, 삼월 일일까지 회생 계획안을 제출하면요, 여기에 집회를 통해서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얻게 되면 성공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뭡니까? 그렇죠. 시나리오죠. 시나리오. 제가 세 가지 시나리오를 이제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세 가지 시나리오 안에서 여러분들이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를 판단을 하셔야 되고, 그걸 제가, 그렇죠, 최강진 전문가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시나리오는 제가 다시 한번 이 업데이트된 매매 시나리오랑 분석 자료 안에 녹였으니까요. 여러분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다른 분들께 공유하시면 안 되고요. 공유를 하게 되면 제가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 자 그러한 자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요. 제 시나리오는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분들만 연락 주셔가지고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다음 시나리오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첫 번째는 바로 한국산업은행에서 대출을 자 일조 삼천억 원이 필요한데요. 여기에 반인 자 육천억 정도를 이제 한, 한은행, 한국산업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야 되고, 자, 현재 대출을 산업은행은 자, 부채가 많은 많은 에디슨 이브이를 에디슨 이브이를 걱정을 하기 때문에 자, 안 되겠다라고 말, 말을 나온 상태라 자, 이 부분에서 자, 가능성이 조금 많이 떨어진다, 많이 떨어진다라고 봐야 되고, 앞으로도 저 동향을 어떻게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금일 합의를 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이 한국산업은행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만약에 받아들이게 된다 하면 주가는, 주가는 그렇죠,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한국산업은행에서 호재로, 자, 호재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군요. 대출을 했기 때문에 자, 이 돈을 대출을 한다면 주가는 상승을 한다. 자, 상승라고 제가 적어놓겠습니다. 자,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시나리오는 뭐다? 그렇죠. 유상증자를 주주 배정식으로 하는 건데요. 자, 이렇게 돼버리면 육천억을 주주 배정을 하면 확실하게 부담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미 시총 대비 너무 큰 금액을 사채를 썼죠. 사채를 썼고 유증도 받은 상태라 삼자 배정으로. 자, 이러한 상황에서는 주주 배정으로 또 한 번 육천억을 끌어들이게 되면 주가는 하락을 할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렇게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주가가 희석이 됩니다. 희석이 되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자, 그러한 시나리오가 되겠죠. 그럼 마지막에 세 번째로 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첫 번째 유상증자를 통해서 주주 배정과 삼자 배정을 자, 어느 정도 육천억 중에 삼천억, 자, 오십 퍼센트를 여기서 끌어쓰고요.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오십 퍼센트 삼천억을 주주 배정 그리고 삼자 배정을 통해서 설득을 시켜서 돈을 지원을 받고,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그 오십 퍼센트를 그렇죠, 한국산업은행에서 자, 우리가 돈을 삼자, 삼자 배정과 유상증자 주주 배정을 통해서 얻었으니까요. 한국산업에 설득해서 삼천억만 제가 대출을 받으면 쌍용차 인수 무리 없습니다라고 해서 자, 세 번째 시나리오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주가는 어떻게 올라간다. 왜냐?
이런 악재들을 분산, 분산 소화하면서, 자, 소화시키면서 쌍용차 인수를 적극적으로, 자, 긍정적으로, 자, 이미지를 쇄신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주가를 끌어들일 수 있는, 주주들이 봤을 때 와, 이 회사 일 잘한다라는 이미지를 각인시킬 수 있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세 번째 시나리오로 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물론 신빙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강진 전문가를 믿는다면은 계속해서 자, 매매 시나리오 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자, 그렇기 때문에 삼, 세 번째로 확률이 된다면 충분히 에디슨EV 쌍용차 인수를 하면서 문제없이 하면서 자, 시간 싸움이겠죠. 자, 기술력을 도입해서 새로운 전기차를 새로운 세계 시장에 출시를 하면서 주가를 크게 시총 이조, 삼조, 아니 십조, 이조, 이십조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자, 끌어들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몇 배 더 주가가 그렇죠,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첫 번째 시나리오가 성공이 되면요, 물론 좋겠지만, 자, 이게 아니면 두 번째, 세 번째로 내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 이렇게 단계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뉴스가 제가 예측한 대로 확률이 아주 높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 영상 보시고, 그렇죠, 자, 숫자 사 보내주시면 제가 이 시나리오에 맞게 각각 내용을 매일매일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꼭 같이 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무조건 돈을 벌기 위해서 보셔야 되고요. 자, 이 회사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자, 보셔도 됩니다. 어쨌든 인수를 했기 때문에 자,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악재만 풀리면 무조건 올라갑니다. 자, 아시겠죠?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이 강영권 회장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웬만하면 쌍용차를 자기 돈 벌기 위해서 인수를 하는 게 아니라요, 이 기술을 가지고, 기술을 가지고 자, 이 쌍용차 기업을 성장시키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자, 왜냐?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강영권 회장은 원래 그것이 알고 싶다 피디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알고 싶다 피디에서 외주 제작 회사를 만들면서 폐기물 사업도 하면서 결국에 에디슨 이브이까지 인수를 한 그러한 마이더스, 미다스 손으로 불려지고 있는데요. 자, 쌍용차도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살릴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죠. 왜냐? 이미 근거가 있잖아요. 오십일 원 깎기로 합의를 하면서 큰 산을 넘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상한가를 갔고요. 자, 이 내용을 아시는 분은요, 자, 회사 인수를 해보거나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은 자, 에디슨EV 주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쵸? 저처럼 똑같이 생각을 하실 거고요. 자, 여기서 보시더라도 오 년 내 흑자를 전환시킨다라는 자기의 포부가 있는 사람이고, 이 년 만에 흑자로 자, 돌이킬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고요. 그리고 전기차 버스 폐기물 회사에서 전기버스까지 자, 이렇게 피피티를 보시면요, 만든 사람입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여기 전기차를 실제로 자, 국내에서 출시를 해서 인도까지 수출을 한 사람이고, 자, 이러한 소형 전기차까지도 이마트에서 자, 팔리고 있기 때문에, 그죠? 여러분 작은 회사가 아닙니다. 자, 아시겠죠? 에디슨EV 무조건 쌍용차랑 인수하면 시너지가 엄청난 거라, 자, 포텐셜이 장난 아니다. 자, 잠재적인 성장 가능성이 엄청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악재도 조심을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악재 육천억, 이 금액을 대출을 할 수 있냐라는 게 첫 번째 악재고, 두 번째는 자기 몸집에 비해 많은 돈을 끌었었기 때문에 이 돈이 이, 이 시장에 언제 풀릴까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일단은 전환사채, 자, 사채권에 돈을 이천억 원 가량 빌렸기 때문에 이 돈이 언제 풀리냐? 그렇죠. 칠월 십육일, 칠월 십육일 날 풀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전환가액이 한 주당 시장에 매도할 수 있는 권리죠. 돈을 빌려주는 대신에, 빌리는 대신에 너네들이 특권 한 주당 칠천백 원을 소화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은 지금 현재 주가가 이만 육천오백 원이라는 점을 감안하면요, 거의 네 배 이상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 그러한 혜택이 있기 때문에 전환사채권, 사채권들은 시장에 매도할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가능 기간이 있기 때문에요. 칠월 십육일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이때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이때는 어느 정도 자, 비중을 줄이시면서 그죠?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기시고 다시 기간을 피해서 칠월에 빠져나왔다가 다시 칠월 말에, 그죠? 다시 들어가면 되고요. 자, 이런 부분을 조심만 하시면요, 여러분들 수익 크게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보다 열 배 이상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자, 그 부분 챙기시면 되겠고요. 저 최강진 전문가가 계속해서 시나리오, 자, 업데이트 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요, 자, 이만 육천오백 원 왔고요. 제가 분명히 이만 이천 원 넘어가면은 무조건 삼만 원 이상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만 육천오백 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요. 자, 단기적으로는 조금 떨어질 수는 있지만요. 자, 이십일선 다시 왔다가 올라갈 수 있지만, 자, 무조건 삼만 원 이상 갈 수 있다. 다만 이런 호재들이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나오기만 한다면요, 충분히 문제 없다. 그리고 칠월 달에 전환사채권 이천이십이 년 내년이죠. 그때만 조심을 하면은 에디슨EV 제이의 테슬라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사실 제삼의 테슬라가 되겠죠. 너무 이슬라 타이틀이 많아서 삼슬라로 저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에디슨EV 상승만 남았습니다. 자, 아시겠죠? 지금까지 저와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 매매 시나리오 받아보시면서 수익 챙겨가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이제 시작이니까요. 더 큰 더 큰, 자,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아래 번호로 숫자 사만 보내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무료로 실시간 대응과 매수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에디슨EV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